야, 요게 지금 노아 활성화 버튼인가 봐요. 그렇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완전 신세계네.
삼백 미터 이후 오른쪽 내부순환로.
야, 아니 자기가 깜빡이 넣고 차선 변경 다 하고 엄청 편하구나. <laughs> 아까 제가 촬영을 못했는데 그 동부간선도 쪽으로 진입하자마자 엔오에이로 활성화가 되면서 진입로에서 자동으로 제가 깜빡이를 켜고 내 본선으로 합류를 해버리네요. 와, 이거 진짜 대단하다. 일단 로너카를 받으니까 틴팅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부끄럽네요. 어, 햇살이 정말 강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되네요. 확실히 틴팅이 안 돼 있어서 이렇게 자기가 알아서 핸들을 살짝 틀어주면 그때 들어가네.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이동 시
제가 지금 차선 변경 승인을 안 하고 그냥 바로 변경을 하게 해놨는데 그 핸들이 어 자꾸 왜 자꾸 들어가려고 그러지? 핸들에 약간의 타각을 줘야 어, 차선 변경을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또 실선이 나오니까 아, 준법 정신이 정말 투철하네요. 이거 보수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 음. 스티어링 휠을 움직여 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해요. 자기가 이렇게 차선 변경도 해버립니다. 그냥. 음, 제가 조금 흐름 주행이 안 돼가지고 지금 악셀레이터를 살짝씩 밟아주고 있어요. 추월을 할 때는 살짝 조금 달려주기도 하고 순간적으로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테슬라는 이제 항상 정속으로만 이렇게 쭉 주행을 하면서 추월을 하려고 하니까 흐름에 방해가 되죠. 그렇게 하면. 그래서 잠깐 가속해주고 바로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빠져나갈 때가 되니까 차선 변경했어요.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아, 그냥 들어가네. 벌써 들어왔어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게 확실히 그 베타 버전이라는 거를 인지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잠시 후입니다. 백 미터 이후 직진로 오른쪽 도로입니다.
내비게이션 소리가 계속 나니까 어, 오토파일럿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고속화도로를 빠져나가면 바로 오토파일럿으로 변경된다는 거. 피피 주차 한번 해보려고요. 어, 라인은 맞춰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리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네, 피피 주차가 활성화가, P 버튼 두 번 이렇게 누르면 이제 여기 활성화가 되고, 그러면 뒷방향으로 한다. 그리고 하차 후 문을 닫으면 차량이 움직인다고 하네요. 한번 해볼게요. 앱을 구동할 수 없는 상태인데 혹시 사고가 나진 않겠죠? <laughs> 아, 끝났다고? 아, 제가 뭐, 잘 못 쓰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아, 뭐야. <laughs> 네, 요거는 다음에 테스트 한번 더 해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Y 타다가 쓰리 타니까 어, 승하차 할 때 너무 불편하네요. 이 차가 너무 낮아요. 스포츠카에서 내리는 것 같아. 어, 허리 아파. 소프트웨어도 설치하겠습니다. 제가 타고 다녀야 되니까. 요거 아시죠? 음, 연속으로 더블 클릭하면. 제가 요 앞에 실패했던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너무 앞으로 빼놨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주차 라인의 시작 부분을 얘는 종료 부분이라고 인식을 하고 차를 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차를 어떻게 해놨냐면, 자, 요 정도까지 집어넣어 놨어요. 그럼 이제 여기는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한번 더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를 그러면 피피 주차 뜨고 뒤로 가기 내려볼게요. 어떻게 하나 볼게. 아, 이게 너무 거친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지금 요거 턱을 넘어갈라 그러네. 이렇게 세우는구나. 그렇게 막, 막 쓰고 싶진 않네요. 그죠? 제가 이제 앱이 등록이 돼 있다면 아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앱으로 살살살 뒤로 밀 테니까, 아니면 키 fob이 있으면 키 fob으로 밀고 이렇게 할 테니까 뭐 큰 문제는 없겠지만, 아무튼 그냥 이렇게 막 쓰기에는 혹시 만약에 이게 뒤로 이렇게 탁 넘어가면은 저 뒤에 들이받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도 좀 되기도 하네요. 아무튼 FSD 이상 에프에스디를 처음 타본, 네, 사람의 리뷰였습니다. 피피 주차 재밌네요. 좁은 데서 내릴 때 진짜 좋을 것 같아. 그치?
어? 엄청 아파. 쿵.
쿵쿵쿵 하지 뒤로. 그래, 그럴 것 같았어.
그러니까 쿵 한 다음에 여기 살짝 올라와 여기 연석에 올라와 타가지고 내려갈 때도 쿵하고 뒤로 갈 때도 쿵하고 엄청 아파.
어, 어, 그러니까 올, 올라탔잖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고생했네. 자, Navigate on Autopilot 동부간선도로 자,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 출근길이라 될라나 모르겠다. 이거 FSD 이거 너, 너 들어갈 수 있니? 너 합류해야 되는데. 아, 못할 것 같죠? 어.
아, 웃겼어.
야, 안 껴줘? 왜 안 껴줘?
아, 너무 많다.
아, 나봐. 내가 할게, 그냥. 내가. 과연 이번에는 아까는 실패했잖아요.
잠시 잠시 의정부 도로 입구입니다.
자, 엔오에이 활성화 됐고요.
야, 이거, 이거 돼? 이거 돼?
이 킬로미터 앞 정암 수락산역 의정부 아이씨 방면 오른쪽으로 도시고속도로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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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가. 아, 제가 악셀레이터 engage 했어요. 어, 갑자기 브레이크 밟아가지고. 아, 저기가 들어올 수 있는데 공사를 해서 그러는구나. 어, 그래도 확실히 이제 그 출퇴근할 때보다는 과감하게 들어오는데 갑자기 멈칫을 해가지고 놀래게 만들지? 놀랬지?
어.
아니, 앞에 뻥 뚫렸는데 왜 브레이크를 밟지? 아무튼 확실히 그런 건 있어. 없는 것보다 훨씬 편한 것 같아.
응.
프리미엄 connectivity가 되니까 요거 위성 모양 지도 쓸 수 있는 것도 좋네.
도로 의정부 아이씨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이제 진출하는 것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여기 아닌가? 오, 이거 봐. 진출을 해버린다니까?
잠시 후 도로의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대박. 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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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닥에 선 때문에 헷갈렸나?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 바닥에 선 때문에 헷갈렸나 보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있더라고. 이거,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공항역 방면입니다.
그 아까 그 분홍색 라인 때문에 그게 헷갈려가지고 얘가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더라고요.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와, 놀래라.
아, 깜짝.
와, 이거는 하, 이게 사람한테는 좋은데 확실히 그 테슬라 FSD 팀에 이 데이터가 없으니까 이거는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시내에서 이렇게 그 우리는 고속도로든 어디든 이렇게 가이드 라인이 있으니까 요거는 확실히 좀 조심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이다.
시급한데.
어, 진짜 시겁했다.
무릎이 아파.
오백 미터 정암 수락산역 의정부 아이씨 방면 오른쪽으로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 핸들로 사람이 engage 할 준비를 해야 돼요. 역시 여전히 이 보조 수단입니다. 아직 한국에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그제 베타 버전이라 하더라도 이제 완전히 놓을 수 있는 정도까지는 되는데, 아무튼 그러네요.
오백 미터
이제 언젠가 한국에도 들어오겠지 뭐. 나는 그때 살 거야. FSD. 나는 이게 약간 좀 question mark가 좀 있거든. 아, 근데 FSD 구매하신 분들한테 좀 그런가? 뭐 지도가 한국을 제외하고는 구글 맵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티맵 기반이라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데, 내비게이션에서도 데이터를 얻거든요.
로 우회전입니다.
이게 에프에스디를 하려면은 경로를 얻어야 되니까 과연 요 싱크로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맞춰줄까, 그게 한국에서 에프에스디가 되냐 안 되냐의 중요한 또 하나의 문제인 것 같아요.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수직 구간입니다.
근데 과연 구글 맵을 사용하는 나라들이 먼저 이제 자연스럽게 도입이 되고 가장 마지막으로 한국에 해주지 않을까. 땅도 작은데. 그래서 저는 약간 좀 회의적이긴 해요. 한국에 이에이피가 들어온 거는, Enhanced Autopilot이 들어온 것은 굉장히 음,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이 정도 편안함을 주는 게 한 오백만 원 정도는 태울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에이피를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에프에스디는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에프에스디는 각자의 선택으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차 안 바꾸실 분들은 뭐 하셔도 되죠. 뭐 저는 중간에 이제 모델 X로도 한번 바꿀 거고 사이버 트럭을 할 거고 이제 그러니까 에프에스디를 안 넣는데, 아무튼 조금 더 FSD 경험을 좀 해볼게요. 지금 갑자기 유주가 무슨 질문을 했냐면요, 여기 지금 우리 좌회전 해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요 좌회전 차선을 따라서 과연 오토파일럿이 얘는 어쨌든 에프에스디가 들어있으니까 되냐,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나는 안 되는 거 알거든요. 한번 해보죠. 자, 신호 들어왔고요. 아이고, 아니 말고.
잠시 후 검사분류권 방향으로
방금 뭐가 문제였냐면 우리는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좌회전 저 일 차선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 그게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갑자기. 그래서 옆에 이제 차들이 많으니까 얘는 차선을 변경하고 싶으니까 급정거를 치는데 뒤에 차들이 지금 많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engage 하면서 오토파일럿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상황이었고, 아무튼 이게 한국에서는 하, 갈 길이 좀 멀어요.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 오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
그죠? 어, 한국에서는 갈 길이 좀 멀어. 미국에 살고 싶다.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laughs>
안전운행하세요.
테슬라를 가지니까 미국에 살고 싶어졌어. 아, 그 FSD 베타 영상들 보면은 와, 진짜 부러워요. 오, 아이고 씨. 음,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아.
백 미터 구십.
와, 이거 봐. 앞차가 느리니까 지가 일 차선으로 차선 변경해버려. 추월하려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